안녕하세요. 호박골농원입니다. 일월 이십칠일 여덟 시 십오 분을 지나치고 있습니다. 아, 이곳은 호박골 농원 앞이 되겠습니다. 지금 하우스 안의 온도인데요, 영 점 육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 현재 바깥 온도는 영하 칠 도입니다. 하우스 안에는 조그만 난로를 하나 켜놨는데요. 온도를 이렇게 날이 춥다 보니까 상승을 못 시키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여덟 시 십구 분을 지나고 있는데요. 어, 지금 현재는 아침에 일찍 이렇게 나올 일이 없는데, 어, 제가 이 컨트롤 박스에 보온 덮개를 자동으로 올리고 내리게끔 시간 설정을 해서 자동화를 시켜놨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 보온 덮개가 여덟 시 반에 정확히, 어, 해가 뜸과 동시에 보온 덮개가 올라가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나온 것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, 어, 엠씨 마그네틱 스위치가 있는데요. 여기에, 어, 스마트 스위치가 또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. 여기는 전원 스위치에도 이렇게 하나를 달아 놨고요. 그래서 여덟 시 반이 되면, 어, 전자 접촉기에, 어, 전원이 들어가서 스위치가 작동되게 됩니다. 그래서, 어, 하나는 내리는 스위치가 되겠고요. 요 첫 번째 보이는 것이 내림 표시가 되어 있죠. 저 우측의 것은 올라가게 하는 스위치가 되겠습니다. 잠시 후에 여덟 시 반에 작동되는 모습을 한번, 어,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이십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정확히 여덟 시 삼십 분에 스위치가 작동이 돼서 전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아, 지금, 어, 작동되게 한, 어, 보온 덮개가 올라가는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.
저 보온덮개 모타가 되겠습니다. 천천히 올라가고 있죠. 아, 지금까지 그 보온덮개 작동을 스마트화해서 정해진 시간에 올리고 또 정해진 시간에 내리는 장치에 대해서 어, 시험 결과 성공적으로 끝났기에 어, 그 다음에 이것은 그 스위치가 어, 작동되고 나서 십 분 있다가 다시 원위치가 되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놨습니다. 잠시 후에 이렇게 촬영된 모습을 보시겠습니다. 어, 이 스위치가 원상복귀가 안 되면은 어, 하나는 마이너스가 하나는 플러스, 어, 지금 다시 원화, 원상태로 복귀가 됐습니다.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. 이 스위치의 역할은 원상복귀를 시켜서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동시에 공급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. 감사합니다. 호박골농원이었습니다.